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53번째 기출유형 확률 변수와 기댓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변수와 기댓값을 보면 확률 변수라고 하는 거는 표본 공간 내에 사상들의 수치를 부여하는 거라고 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어떤 표본 공간 내에 여러 가지 값들이 있잖아요. 이 값들이 뭐 가지는 확률이라고, 뭐야, 잠깐만, 왜 이렇게 delay가 생기지? 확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동전을 던졌을 때 앞이 있고 뒤가 있잖아요. 그 앞이 나오는 사건이랑 뒤가 나오는 사건이 있을 때 앞이 나오는 사건이 뭐 가질 수 있는 확률은 2분의 1, 뭐 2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이제 조금 더 그 복잡하게 가자면은 <clears throat> 복잡하게 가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진다라고 했을 때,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진다고 했을 때, 자, 1부터 시작해서 6까지 이제 두 개죠. 그럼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최소는 몇이에요? 두 개, 주사위가 두 개니까, 주사위가 두 개니까 최소는 2고 최대는 12예요. 자, 그랬을 때 이 사이에 굉장히 무수히, 무수히 많은 값이 있다기보다는 어때요? 첫 번째 주사위에선 1이 나오고 두 번째 주사위에서 1이 나왔을 때 2가 나오는 거고, 두 개가 나왔을 때는 2가 나왔을 때는 이제 3이 되는 거고, 쭉쭉 해서 12까지 있고, 근데 요게 이제 그 첫 번째 주사위에서 1이 나오고 1이 나오고 할 때는 이제 한 가지밖에 없죠. 6 나오고 6 나오는 건 한 가지밖에 없죠. 그럼 이제 총 전체 그 가능한 어떤 개수 안에서 2가 나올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이 확률 변수라고 하는 것은 전체분의 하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확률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이산 확률 변수하고 연속 확률 변수 두 가지가 있어요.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특정 값을 취하는 확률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한 동전이라든지 주사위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우리가 그 뭐지? 변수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거기서 뭐가 있었냐면은 범주 변수하고 연속 변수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러니까 모든 범주 변수들은 이산 확률 변수를 이제 구할 수가 있고, 연속 변수들은 연속 확률 변수, 요거를 이제 따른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는 표본 구간 내 임의의 값을 취하는 확률 변수라고 정의가 되는데, 자, 우리가 이제 범주 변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항목들이 다 독립적으로 이렇게 뜩뜩뜩 나눠지는 걸 범주 변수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연속 확률 변수는 아니, 그 연속 변수는 어떤 거예요? 어떤 값과 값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한한 수가 이제 가정되는 어떤 변수를 우리가 연속 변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연속 변수를 취급할 때는 연속 확률 변수를 사용하고 범주 변수를 취급할 때는 이산 확률 변수를 취급한다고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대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뭐 좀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이게 평균이에요. 평균. 확률 변수의 집중 경향성을 알 수 있는 값이에요. 우리가 이제 주사위 6개, 6개를 던졌을 때, 그러니까 6개, 6개란다. 주사위 2개를 던졌을 때 얘네들이 나올 수 있는 값은 값의 분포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요 끝이 이제 2가 나오는 값이고 요 끝이 이제 12가 나오는 값인데 중간으로 가면 갈수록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지죠. 그 경우의 수가 누적하고 누적하고 누적해서 가장 이제 <clears throat> 많은 게 요 가운데쯤이 가장 높은 그 뭐지? 높은 확률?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죠, 여기가. 자, 그랬을 때 기대값은 표본 구간 내 확률 변수들이 취할 수 있는 값이고 평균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값이면서 그냥 우리가 평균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돼요. 그리고 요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때 우리가 이제 통계라고 하는 거는 뭘 하는 거냐면 모집단을 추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표본을 활용해 갖고 모집단을 추론하는 건데 우리가 샘플을 사용해서 모집단의 값을 이제 기대할 수 있는 어떤 값이라고 생각해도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기대값은 표본 내 값들과 각 값을 취할 확률의 합으로 이제 요 기대값을 이제 계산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런 거 나오면은 굉장히 무섭잖아요. 무서운데, 자, 얘는 뭐예요? 시그마. 시그마는 다 더하라는 거예요. 다 더하는 뭐랑 x 값과 x가 나올 확률을 곱해서 전부 다 더하게 되면은 기대값이라고 하는 게 기대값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X의 기대값은 어떻게 해요? 다 더한다. 다 더함. 뭘? 값하고 값의 확률을 곱한 거를 다 더하면 우리가 기대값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대값의 성질을 이제 볼게요. AB는 상수고 XY는 확률 변수라고 했을 때 AB는 이제 그 상수라고 하는 건 정해져 있는 값이고 확률 변수는 그때그때 달라지는 값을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랬을 때 이 어떤 상수의 기대값은 그냥 그 상수 그대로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상수의 기대값은 그냥 그대로 상수 나온다고 보고, 자, 그 다음에 이거 각 값에 요거는 그 글을 하나씩 하나씩 좀 써줘야 될 것 같긴 해요.
몇 개만 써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다른 거 가는 공식에도 적용을 해가지고 한번 이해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펜을 추가하고 색깔은 뭘로 하지? 파란색? 핑크색. 핑크색으로 하고 두께는 조금 줄일게요. 불투명도는 맥시멈으로 올리고, 자, 오케이. 자, 이거는 각 x에 a를 곱했을 경우 기대값은 그냥 x의 기대값에 a를 곱한 값이에요. 그러니까 각 x에다가 a를 곱했을 경우의 기대값은 x의 기대값에 a를 곱한 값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뭐 간단히 계산을 하게 되면은, 자, x가 2, 3, 4, 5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확률은 빼고 얘네들의 평균을 구하게 되면은 이거 좀 나누기 귀찮은데 1, 2, 3, 4, 5로 하면은 하나, 둘, 요거 요거 더하면은 6, 6, 15, 그죠? 5로 나누면은 평균이 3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제 요걸 우리가 확률 변수 x라고 했을 때 x가 1, 2, 3, 4, 5일 때 이 x는 뭐 일단 뭐 3이라고 이야기를 해봐요. 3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여기다 각각 3을 다 곱해가지고 기대값을 구하게 되면은 전체 기대값은 뭐가 나오게 되냐면 이제 3, 그러니까 2, 3, x는 3 곱하기 2, x 요게 되고, 우리가 이 x가 3이니까, 아, 지금 평균이 아니구나. 아무튼 이 3이니까 요런 식으로 전체 그 2, 3x는 9가 나온다고 하는 게 요 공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요거는 전체 값에다가 뭘 하나씩 다 더하게 되면은 이 뒤에 평균이 b만큼 이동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분포가 있을 때 x라고 하는 평균이 여기 있어요. 이 x가 여기 있어요. 근데 요 각각 값에다가 30, 30, 30 다 더하게 되면은 평균이 어떻게 해야 된다? 평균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분포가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는 거예요. 요만큼 이동한 게 뭐예요? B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뭔가를 곱하고 더하게 되면은 곱한 값은 이 기대값의 곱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만큼 요 플러스 B가 분포가 이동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요게 이제 기대값과 관련된 여러 가지 공식들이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씩 계산을 해보면은 될 것 같아요. 이해를 해보고, 자, 그 다음에 분산하고 표준 편차들을 볼게요. 분산은 평균으로부터 흩어져 있는 변산성을 의미를 해요. 변산성을 구하는 공식은 뭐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공식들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암기를 해야 돼요. X의 제곱에 대한 확률을 곱한 거하고 거기서 기대값의 제곱을 뺀 값이 우리가 이제 분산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걸 조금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기대값을 제곱한 것, 각각의 값들을 제곱한 것의 기대값에서 기대값을 제곱한 걸 빼는 게 이제 분산의 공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분산의 성질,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기대값의 성질이랑 동일해요. 요거랑 같이 보면은, 자, 우리가 여기 요게 지금 분산이 그냥 상수가 들어가면 이제 모두 동일한 값을 가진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0이 되는 거고, 자, 여기다 a를 곱하게 되면 우리가 요 안에 뭐가 있어요? 제곱이 있죠. 요 제곱이 있기 때문에 요 가로 안에서 빠져나오면서 a 제곱이 앞에 붙게 되는 거예요. 동일한 어떤 그 과정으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분산에다가 각 값에다가 무언가를 더한다 하더라도 분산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곱하게 되면은 이 분산이 변하게 되는데, 더한다라고 하는 각 값에 어떤 값을 더하는 거는 그림으로 그리면 어떤 의미냐면, 분포가 벌써 분포를 얘기해서 조금 헷갈릴 것 같긴 한데 이만큼 이동한다는 거야. 각 값에 무언가를 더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평균은 변하죠. 평균이 여기서 이 x 값에서 x 플러스 b 값으로 변하긴 하지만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흩어져 있는 정도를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 있는 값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이야기하는 건데 얘는 변하지 않습니다. 얘는 분산이 변하는 거는 곱했을 때만 변하는 거고 더할 때는 분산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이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운 게 표준 편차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이제 분산하고 표준 편차, 뭐 평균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이해를 하고 싶으면은 제 기존 그 영상 중에 집중 경향치라고 하는 파트, 기초 통계에서 집중 경향치라고 하는 파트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분산과 표준 편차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뭐 실제로 그 사회조사 분석사에 도움이 되는 정도는 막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왜냐하면 이제 그거는 통계에서 얘기하는 거고, 또 사회적 분석 시험에서 이야기하는 그 시험에 나온 내용도 물론 이제 들어가 있긴 해요. 들어갔긴 하는데 거기서는 이제 기본 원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는 거니까 그 부분 원리를 좀 알고 싶으면은 그 부분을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사회조사 분석사에만 관심이 있으면은 여기 있는 공식하고 제가 얘기한 거 있죠. 자, 기댓값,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곱하거나 더하게 되면 이게 값이 변해요. 근데 분산 같은 경우에는 곱했을 때만 값이 변하고 더했을 때는 분산의 값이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무언가를 곱하게 되면은 빠져나올 때 제곱으로 빠져나온다. 그 다음에 표준편차, 분산의 제곱근을 취한 값이고, 뭐 요걸 말하면 우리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분산은 면적 개념으로 이제 그 확인을 하는 거고, 표준편차라고 루트를 씌우게 되면 이제 뭐 어떤 의미냐면 뭐 미분을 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고, 원래 면적 개념에서 길이 개념으로 어떤 흩어져 있는 정도를 보는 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제 분산과 표준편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자동차 정비업소에서 최근 1년 동안의 기록을 근거로 해서 하루 동안 찾아오는 손님의 수에 대한 확률 분포를 다음과 같이 얻었어요. 이 확률 분포에 근거할 때 하루에 몇 명 정도의 손님이 이 정비업소를 찾아올 것으로 기대되는가? 자, 하루에 몇 명 정도의 손님이 정비업소를 찾아올 것으로 기대되는가는 뭘 보는 거예요? 평균 혹은 기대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기대값은 우리가 어떻게 구해요? 각각 확률 변수에다가 그러니까 이 변수에다가 확률을 곱한 거를 어떻게 해요? 다 더한 걸 가지고 우리 구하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요게 손님 수가 한 명도 안 올 확률이 0.05, 한 명 올 확률이 0.2, 두 명 올 확률이 0.3, 세 명 올 확률이 0.25, 네 명 올 확률이 0.15, 다섯 명 올 확률이 0.05라고 해요. 자, 요런 것들은 이제 뭐냐면은 그 이산 확률 분포가, 이산 확률이 요런 걸 이야기를 하는 거고, 자, 그럼 얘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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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얘네 다 더하게 되면은 값이 뭐가 나오냐면은 2.4가 나오게 되면 평균적으로 2.4명, 하루에 평균 2.4명 방문할 것이다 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풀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요 마지막 문장이 뭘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2고 표준 편차가 2인 분포를 따를 때 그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0의 평균과 표준 편차는 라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기대값과 분산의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어요. 2 ax 플러스 b하고 그 다음에 v ax 플러스 b 라고 하는 공식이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었죠. 자, 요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a ex 플러스 b로 되고, 분산 같은 경우에는 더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겠죠. 그럼 a가 제곱돼서 나오는 거죠. v x. 자, 이렇게 되니까 요때 평균이 2고 표준편차가 2인 분포를 따를 때 요 때의 평균과 표준편차, 요거는 표준평균과 표준편차 하니까, 자, EX는 뭐예요? EX는 2예요. 표준 편차가 2니까 이 표준 편차는 분산의 제곱근이죠. 그럼 표준 편차를 제곱을 해주면은 분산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VX는 4가 돼요. 자, 그랬을 때 VX는 4고 EX는 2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색깔 다르게 할게요. 자, 평균이 2라는 거에서 뭐가 나왔냐면은 EX는 2가 나온 거고, 표준 편차가 2라고 하는 거에서 VX는 4가 나온 거예요. 왜냐면 표준 편차 제곱이 이제 분산이니까. 자, 그래서 요 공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자, EXA가 뭐예요? 지금 마이너스 2를 곱했죠. 그 B가 요 마이너스 2가 A고 10이 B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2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B가 10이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10은 평균은 요거는 이제 6이 나오게 되죠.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A가 지금 뭐예요? 마이너스 2를 제곱하니까 4고 VX가 4니까 얘는 16인데, 자, 이게 이제 표준 편차를 다시 구하라고 했죠. 표준 편차를 다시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지금 16은 무슨 값이에요? VX의 값이에요. VX가 16이고 이거의 표준 편차는 루트 VX가 되니까 다시 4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6하고 4인 값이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뭐 계산 과정 자체는 이제 굉장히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문제 안에 답이 다 있고, 여러분들이 공식만 외우게 되면은 각각 공식의 값을 집어넣게 되면 쉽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대값과 분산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우리는 다음 기출 유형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